목포신항에 도착한 세월호 주변에서 가방을 비롯한 유류품들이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뼛조각도 발견됐는데 이번에도 동물뼈로 확인됐습니다. 본격적인 수색과 함께 이제 선체를 육상에 거치하기 위한 준비 작업이 한창인데요. 현장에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양효걸 기자 전해주시죠.
네, 오늘 새벽 선체 주변에서 뼛조각 9개와 손가방 등 유류품이 처음 발견됐는데요. 국과수 직원들의 확인 결과 뼛조각은 동물뼈로 밝혀졌지만 손가방 등은 아직 누구의 물품인지는 알 수 없는 상태입니다. 유류품 가운데는 이준석 선장의 여권과 신용카드가 포함돼 있습니다. 발견 장소는 세월호 선수의 아랫부분 리프팅빔 근처입니다. 유류품 수색과 함께 선체에 남아있는 진흙을 제거하는 작업이 계속 진행 중인데요. 구역을 나눈 뒤 60여 명을 투입해 일일이 손으로 진흙을 제거해 나가는 작업인데 모레까지는 모두 완료할 예정입니다. 혹시나 진흙 속에 미수습자의 유해나 유류품이 섞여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선체 조사위원 입회 하에 모두 수거한 뒤 분류 작업을 거치고 있다고 해수부는 설명했습니다. 밤사이 세월호를 육상으로 옮기기 위한 특수 운송 장비가 이곳 목포신항으로 들어왔는데요. 해수부는 모레쯤 시운전을 거쳐 오는 6일까지는 선체를 육상에 옮길 계획입니다. 세월호 침몰 해역에서 유해나 유품을 수습하기 위한 수중 수색 작업도 오늘 밤부터 시작되는데요. 사고 해역의 축구장 5개 넓이 해저면을 40개 구역으로 나눈 뒤 인양업체 상하이 셀비지 소속 잠수사 50명이 2인 1조로 들어가 바닥을 훑으며 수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목포신항에서 MBC 뉴스 양효걸입니다.